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제가 드디어 투톤 헤어인 이 탈색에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어, 굉장히 지금 무서워요. 제 머리 보이세요? 진짜? 더 이상 이제 여기서 감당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기서 탈색을 하려고 해요. 근데 진짜 망하면 저는 이제 삭발해야 돼요, 진짜로. 머릿결도 진짜 탈색을 이전에 했어가지고 했다가 또 검정색을 했다가 또 탈색했거든요. 그래서 진짜 거지 같아가지고 거지 같아! 어쨌든 탈색을 해볼게요. 저는 두 개를 사왔고요. 여기 귀 중간 여기서부터 끝까지 탈색을 해줄 거예요. 태연 머리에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아리따움에서 제가 구매를 해봤고요. 컬러라이즈 헤어 블리치 부분 탈색 or 전체 탈색이에요. 이거를 개봉을 하시면은 이렇게 일 제와 이 제가 있고요. 이 외에 하는 그런 여기에 있는 비닐 가운이나 그 다음에 브러쉬나 빗 이런 거는 아리따움에서 따로 결제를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지 돼요. 근데 뭐 이거 가격이 굉장히 싸요. 천오백 원인가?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따로 사도 그런 부담감이 있을 그런 가격은 아니고요. 그리고 저는 이거를 탈색을 하고 한 일주일 뒤에 다시 이 코랄색을 탈색한 부분에만 입혀줘 볼 거예요. 이제 제가 곧 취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취업하면 이런 머리색 진짜 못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발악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저는 그 모델링 팩 할 때 쓰는 그런 볼 있잖아요. 그런 거를 준비해서 집에 있는 이런 비닐 장갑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꼬리빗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아, 이거를 하기 전에 우선 머리에 섹션을 나눌 거예요. 저는 머리가 여기가 너무 짧아서 뒤에 이렇게 보면 여기가 다 이렇게 삐져나오거든요. 우선은 여기부터 이렇게 나눠서요. 제가 귀 여기 중간부터 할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만큼 이런 새꼬무줄 있죠? 아, 자꾸 손톱 이렇게 하니까 화장이 다 긁히네. 그래서 여기 이만큼을 표시를 묶어주시는 거예요. 이만큼만 탈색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뒷부분도 저는 밑에가 안 묶이기 때문에 이렇게 남겨놓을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만 이렇게 높이를 맞추셔야 돼요.
여기도 이렇게 섹션을 나누셔서 귀, 귀 중간까지. 그리고 꼭 티는 이렇게 버릴 수 있는 티를 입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저는 비닐 가운을 안 할 거기 때문에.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지? 저는 이렇게 묶어줬고요. 여기 안 묶인 머리 있잖아요. 안 묶인 머리는 그냥 다 탈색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머리가 안 묶이기 때문에 이 딱 귀 밑에 라인에 있는 머리를 다 안 묶고 빼놨거든요. 망치면 삭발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진짜 제대로 거울을 봐서 길이를 여기하고 여기가 짝짝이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맞춰줄게요. 자신의 길이를. 좀 더, 좀 덜 해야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제대로 봐서 음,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 이제 저는 이거를 개봉을 했던 아까 일제와 이제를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저번에 제가 한번 해봤었는데 우선 냄새가 굉장히 독해요. 먼저 저는 이제 로션을 이렇게 부어줬고요. 그 다음에는 이게 파란색 가루더라고요. 탈색 가루가. 으. 어, 이건 보라색 가루다. 섞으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긴 보라색 가루, 여기는 흰색 로션 타입이고요. 이거를 이런 꼬리빗으로 섞어줄게요. 약간 되게 청보라색이 된다.
아, 냄새가 벌써 아파! 눈이, 코가. 골고루 섞여주세요, 꼭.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아, 나 떨려. 진짜 떨려. 어떡하지? 이렇게 바르고 비벼주세요. 이렇게 꼭 여기 안쪽까지 이렇게 비벼주셔야 돼요. 머리를 묶어놨기 때문에 지금 안쪽까지 꼭 꼼꼼하게 머리를 묶어주시고요. 와, 코, 코가 매워. 이쪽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이쪽에 거울이 있거든요. 큰 거울이 엄청 벽에 있는 거울. 아, 그냥 이렇게 손에 덜어서 하는 게 또 편한 것 같아요. 지금 염색약이, 탈색약이 부족할 것 같아요. 제가 다행히도 하나 더 사놓은 게 있어서 이거를 빨리 뜯도록 할게요. 아, 근데 나 이거 한 번씩 더 해주려고 그랬는데. 탈색은 어차피 삼십 분 이상 해도 삼십 분에서 그 염색약이 기능이 멈춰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 지금 마음이 급해졌어. 시간 차이가 날까봐 앞이랑. 저는 이렇게 발라놓았고요. 아, 꼴이 우스워 지금. 지금이 핸드폰 시계로 오후 세 시 오십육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십오 분을 해서 이십일 분, 네 시 이십일 분에 머리를 헹굴 거예요. 알람을 맞춰놔야지. 그리고 지금 집에 있는 플랫 고데기 있잖아요. 그거를, 어, 켜주세요. 그리고 나서 다 아시겠지만 이걸로 머리를 감싸줄 거예요. 탈색해야 되는 부분을 저는 이 정도 크기로 해서 이거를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살짝만, 이 정도로만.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말고 끝에를 살짝 접어서 막아주세요. 사실은 제가 이거 하는 거를 예전에 붙임머리 했을 때도 한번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게 다 날아가는 바람에 올리지를 못했었거든요.
역시나 이것도 이렇게 해서 끝에를 막아주시고요. 힘들다 이것도. 아! 손에 다 묻었어. 그냥 제 생각에는 미용실을 가서 하는 게 속 편하지 않을까. 돈이 있다면. 달궈 놓은 이 머리를 이렇게 찝어주세요. 자글자글 지글지글 이런 소리가 날 거예요. 아, 머릿결 엄청 상하겠다. 아, 나 진짜 무서운데? 어쨌든 저는 이렇게 하고 이십일 분에 오겠습니다.
시간이 다 되고 머리를 감은 후에 더욱더 밝아졌으면 해서 한 번 더 탈색을 해주었어요. 그리고 이틀 뒤에 다시 한 번 더 탈색을 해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이제 제가 염색을 하고 나서 내일이면 일주일이 되는 날짜예요. 어, 지금 드라이를 해놓은 상태이긴 하고요. 어, 뭐 그라데이션 자체는 좀 너무 일자로 되지 않고 저는 마음에 들게 잘 된 것 같아요. 우선 어, 개인적으로 여기 앞에가 제일 잘 보이다 보니까 여기에 제일 신경을 많이 써서 그런지 다른 데보다 여기가 좀 더 약간 정말 많이 탈색이 된 것 같아요. 다른 데에 비해서는. 그렇고 저는 솔직히 진짜 엄청 엄청 진짜 머릿결 너무 상해서 진짜 빗질도 안 되고 뚝뚝 끊길 정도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정말 개털이 됐다 이 정도? 어쨌든 저는 마음에 들고 이제 이게 여기 쇄골? 어깨? 좀 지겨워질 때가 되면은 저는 코랄색으로 입혔다가 코랄색이 빠지면 제가 블루도 사놨거든요. 그래서 코랄색이 빠지면 블루로 했다가 이제 나머지를 좀 섞어서 그것도 다 빠지면 바이올렛 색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이만큼 잘라낼 거예요. 계획은 정말 장대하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어, 앨리스님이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소량으로 파는 탈색약보다 대량으로 파는 탈색약이 좀 더 손상이 적고 탈색을 제일 손상 없이 하는 방법은 미용실이라고 하니까 동네 미용실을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고, 나는 내가 하는 게 속 편하다 정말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이렇게 하셔도 충분히 그런 스타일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이렇게 해서 저의 이런 투톤 탈색약 과정이 끝이 났고요. 어, 생각보다 좀 나가니까 사람들의 시선이 좀 살짝 집중되긴 하는데 저는 그런 거 별로 신경 쓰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뭐 그냥 내 자신, 자기 만족이지 이러면서 다니는 편이에요. 여기까지 저의 투톤 이런 경험기? 발색? 이런 과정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지금까지 Kyung Sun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안녕!